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송파구에서 오신 신영신 씨인데요. 부르실 노래는 한세일의 모정의 세월입니다.
한없이 이어지는 모정의 세월. 동지섣달 긴긴 밤이 짧기만 한 것은 근심으로 지새우는 어머니 마음, 흰머리 잔주름은 늘어만 가시는데 한없이 이어지는 모정의 세월. 아, 가지 마른 나무에 바람이 일듯 어머니 가슴에는 물결만 높네. 길고 긴 여름날이 짧기만 한 것은 언제나 분주한 어머니 마음, 정성으로 기른 자식 모두들 가버려도 근심으로 얼룩지는 모정의 세월. 아, 가지 하지만 아, 이건데.
어, 거기가.
아, 바람이 하지만은 나무에 바람이 일듯 어머니 가슴에는 물결만 높네.
네, 우리 신영신 참가자의 모정의 세월이었습니다. 자, 우리 판정단 여러분 별을 눌러주세요. 자, 모정의 세월. 자, 별을 볼까요? 자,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에서 아쉽게. 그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지구레코드에 사에 데뷔하셨죠. 아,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노래하셨는데 다섯 개 확보를 못했습니다. 지금 마음이 어떠신지요?
어, 뭐 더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요?
<laughs> 제가 사실은 목이 지금 뭐 좋은 편은 아니고, 예, 그렇습니다.
예. 음. 아, 그러셨군요.
예, 예. 음.
아, 뭐 도전은 계속되는 거고 내년에도 실버스타 코리아는 또 무대가 만들어주니까 네, 포기하지 마십시오.
<laughs> 예, 예, 예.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도 네 개를 받았기 때문에 이 라운드 진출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은 있습니다.
예. 아이고, 가능성을 또 찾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예. 아, 오늘 사실 어, 너무 잘하, 잘하시는 분들이 많았고, 어, 심사위원들이 참 너무 정확하게 잘 보신다 이 생각을 했습니다. 아, 노래 공부를 앞으로 좀 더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